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무는 크기 이만한 거 두 개 정도 할 거예요.
지금 어떤 음식 하는 거예요?
아, 채김치요. 이렇게 무를 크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반 쪼갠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을 나눠줘요. 그래야지 이렇게 잡기가 좋아요. 오늘 안녕하세요도 안 했네. 안녕하세요, 웅이 엄마예요. 오늘은 가을무 맛있잖아요. 채김치를 하려고요. 무는 이렇게 두 개로 했어요. 큰 게 두 개가, 아이고 하나 썩었네. 이거 사람 속도 모르듯이 무 속을 알 수가 없어가지고 무가 약간 상했네요. 안 좋은 부위는 잘라주시고 이렇게 반을 깔아주고요. 이렇게 내려주는 겁니다. 손 조심해야 돼요. 저는 워낙 고수라. 채칼 그릇집에 가면은 2,000원이면 사요. 2,000원. 싹 씻어서 걸어놓기만 하면 녹슬지도 않고 두고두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가정주부라면 이거 하나씩은 갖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했죠? 절대 절이지 마세요. 소금에다가. 가루를 절이지 않는 상태에서 무 바로 채내렸잖아요. 그 상태에서 하나, 둘, 두 개 반 정도만 넣어주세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아무 양념을 안 한 상태에서 고춧가루로 먼저 버물러 주세요. 무에서 물을 많이 나오는 것도 맛있게 나와요. 노하우예요. 김장김치 담을 때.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노장은 죽지 않는다. 노장은 죽지 않는다. 뭔 뜻인지 모르죠? 아직까지 내 머릿속에 요리는 살아있다. 이제 이렇게 해갖고 따둑따둑 눌려놓으세요. 이제 재료를 이제 준비할 거예요. 소금 간도 안 하고 다 아무것도 안 한 상태예요. 고춧가루 물만 들었어요. 쪽파 아까 까서 준비해놨던 거거든요. 딱 주먹으로 한 주먹. 한 단 까가지고 반단. 그 다음에 팔등으로 이렇게 쪽파 머리 부분을 이렇게 쪄주세요. 흰 부분 있는 데까지 이렇게 쪄주세요. 딱딱한 것도 있지만 이걸 두들겨주면 쪽파에서 깊은 맛이 나와요. 이만큼씩 잘라주세요. 반 마디 정도 이놈을 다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게 채김치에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
예, 채김치에 들어가는 쪽파예요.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마늘 주세요. 마늘 세수저. 마늘은 우리가 먹어서 좋은 거잖아요. 세수저 넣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가져 있어서 생강은 그냥 먹지는 않아도 이렇게 음식에다 넣어 먹으면 몸에 좋아요. 건강에. 한 숟가락, 너무 많이 넣으면 써요. 음식에 많이 넣으면. 한 수저 넣고, 까나리 액젓이에요. 채김치에는 까나리 액젓이 들어가야 돼요. 반컵 조금 더 되게 보이죠?
그다음에 이거는 구운 소금이에요. 구운 소금을 넣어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반찬이 무겁지가 않아요. 왜냐면 간수를 다 태웠기 때문에, 맛있어요. 더 깊은 맛도 나고. 한 수저 반 정도 넣어주세요. 한 수저 반. 설탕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는 매실을 넣으면 안 돼요. 이게 몸에 흡수가 적다는 설탕이에요.
엄마, 자일로스 설탕이요?
예, 자일리톨 설탕.
자일로스.
예, 자일로트 껌도 있죠.
자일로스.
모르겠어요. 설탕 3개를 넣고 무쳐보겠습니다.
채김치 무치는 요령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아까 고춧가루 물들여 놨기 때문에 어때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그럼 고춧가루를 안 묻혀놓고 하게 되면은
예. 그래도 되는데 색깔이 별로 안 이뻐요.
먼저 색깔을 입혀놓은 다음에 한다는 거죠?
예, 소금. 예, 예.
야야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잔 짠 짜자자자잔 짠.
벌써 끝나는 거예요?
저 오늘 이제 영상은 또 끝나는 거죠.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백종원도 울고 가겠는데요. 아니야, 저기 한 컵 넣어야 싱겁지? 응? 싱겁지? 까나리 액젓을 한 컵 넣어야 돼요. 그리고 설탕은 4개 정도 넣고요. 그다음 깨주세요. 참깨 더 뿌려줘요. <coughs> 됐어. 이제 된 것 같아요. 됐어요. 먹어봐 이제 아까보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예, 이거 다 만들었어요. 색깔 어때요? 좋죠? 맛있어요. 진짜 가깝게 있으면 진짜 여기다가 밥을 하나 비벼가지고 나눠 먹고 싶어요. 이제 담을게요. 이렇게 놓고, 이것도 채김치라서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얘도 밥도둑이에요. 접시 갖고 와요. 우리 밥 먹게요. 한번 먹어봐야죠. 침 넘어가요. 침 넘어가. 내가 무쳤더니. 집에서 그냥 식구 많지 않는 데는 이렇게 많이 할 거 없어요. 조금씩만 해서 먹어도 돼요. 방금 만든 채김치예요. 가을무가 맛있는데 아직 깊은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제가 원래 김치를 안 좋아했는데 나이가 먹다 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밥 비벼 먹어도 맛있고, 여기다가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면 사과식초하고 설탕만 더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불만 넣어도 보쌈김치가 돼요. 보쌈 속김치.
아, 먹고 싶다. 다음에 그거 해줘요, 엄마.
네, 그래요. 다음 영상 때 기다리세요. 내 머리에는 집밥이 한없이 무한하게 들어있으니까 착각은 자유예요.
<laughs> 오늘도 저희만 먹어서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찌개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엄마가.
예, 감자찌개.
찌개를 해서 올릴 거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 봬요.
그러면 안녕.